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오랜만에 그럼 단일팀을 한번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란 좀 센데? 키퍼에 매냥을 쓰셨고 즐라탄 낭만까지 챙겼습니다. 진짜 제가 써봤지만 진유가 지금 메타에 미친놈이에요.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게 제일 부러워. 그리고 중원에는 카카랑 세이도르프. 어떻게 보면 낭만을 챙긴 AC 밀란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호나우지뉴가 AC 밀란의 낭만보다는 호나우지뉴 약간 그 바르샤에 좀 더 어울리는 선수긴 해요. 근데 이게 진짜 좋아. 지금 FC 모바일에서 말디니 네스타 쓰다가 제가 팀을 간 거긴 한데 이 두 명 충분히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즐라탄도 즐라탄인데 이번에 클라이베르트 쓰니까 클라이베르트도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섞어주면 훨씬 더 좋을 듯요. 와, 드록바, 오 뭐야? 아니 근데 이 정도면은 감성이랑 성능 다 챙겼죠. 또 신상 드록바 써주시면서 스탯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결정력이랑 슈팅력이 300이 넘어가요. 노보의 룰렛, 그 카르발류 드사이 같은 경우는 피파 온라인에서도 핫해요. 뭐 두 명을 같이 쓰는 경우는 거의 없기는 해요. 급여가 높다 보니까 피온에서는. 근데 이 두 명이 한 자리씩 먹고 있는 경우가 많아. 근데 키가 엄청 큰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푸티. 야, 근데 이게 좋네. 푸티는 왼쪽 풀백으로 출시했고 에시앙 우측 풀백으로 출시했고, 이게 어떻게 보면 첼시 장점이긴 하네요. 키퍼 같은 경우도 체흐 쓸 수 있고. 하항씨 같은 경우는 AS 로마. 여러분들이 FC 모바일에서 보기 힘든 팀이에요. 일단 또 감성을 챙기기도 빡센 팀이라고 볼 수 있는데, 독일의 공격수 루디 펠러를 사용하셨고 에딘 제코 양발이죠. 그리고 그 외에는 뭐 파레데스, 마티치, 디발라, 스피나촐라, 이바네스, 은디카, 카푸, 뭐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선수들도 있는데 센터백이 여기 같은 경우가 뭐 리디거라든가 마르키뉴스 이런 선수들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남들이 거의 짜지 않는 비주류 스쿼드를 지금 운영하고 계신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스톤 빌라를 맞췄어요. 네, 지금 그릴리시를 진화를 달아주고 있는 것 같고요. 와킨스. 야, 페이스 300이 넘는다. 풀각성이라. 그리고 여기는 이제 든든한 키퍼가 있죠. 마르티네스. 얘 아직도 잘 막더라, 인게임에서.
라크피레스 있고 공미 지놀라 양발이죠. 그리고 칠레만스, 얘도 양발. 그리고 그릴리시, 얘는 약발사. 생각보다 약발 이슈가 심하지 않아요. 미드필더 라인까지 약발 4 선수들을 챙길 수 있고, 수비 라인 보시면은 워커 속도가 빠르죠. 그리고 요 정도는 사실 지금 인게임에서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어요. 이 엔진 자체가 쓰레기라. 그래서 이런 수비수들로도 속도 300인 선수들을 잡을 수 있다. 빨리 고쳐야겠죠? 웨일스의 진심인. 아, 얘는 어떻게 구진을 이렇게 많이 들고 있는 거야. 키퍼무어 구진. 키퍼무어 같은 경우가 이제 키가 존나 커요. 196. 그 다음에 이언러시, 웨일스의 레전드 선수죠. 제가 알기로 여기에 지금 가레스 베일이 없는 걸로 보이는데 아마 후보에 있을 거예요. 교체 자원으로 가레스 베일도 보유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데니얼 제임스도 <laughs> 구진. 레전드라니까. 이 팀 같은 경우는 러쉬랑 헤네시 빼면은 미패도 싹 다 챙길 수 있고 국기 카드도 챙겼기 때문에 디자인까지 함께한. 그래서 우리 웨일스 스쿼드를 쓰고 있다. 더 레전드는 이 친구 피파 온라인에서도 웨일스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제일 소름이었어. 예전에도 맨유로 한번 보여주셨었는데 맨유 애들이 이번에 많이 출시했잖아. 여기 보시면 레코드 호날두의 산초까지 출시했었고, 이번에 텔리스도 나왔구나. 텔리스가 나오면서 맨유의 왼쪽 풀백이 하나 생겼네. 피지컬도 챙겼고 속도 이슈도 없고 그 다음에 체력도 괜찮은, 모든 걸 다 챙긴 맨유 왼쪽 풀백이 등장했네요. 비디치랑 마르티네스 불편하다고? 어쩔 수 없지. 근데 맨유 우측 풀백이 좀 가슴 아프긴 해. 인테르. 저희 친형 스쿼드 같은 경우는 약간 실험 정신이 있는 스쿼드야. 신상이면 한 번씩 꼭 써봐야 돼. 슈크리니아르 신상이네. 얘도 한번 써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많이 맞춰 우리 친형은. 그 이 VIP 4레벨 딱지? 저희 친형 같은 경우는요, 원래 게임에 과금을 잘 안 하거든요. 거의 안 해요. 근데 내가 이제 영상 찍어야 되니까 패키지 좀 살게 하고서 여기 그냥 과금 때려서 내가 실버 테두리를 달아버렸어. 팀가를 너무 많이 한 나머지 팀이 계속 안 좋아지는 게 함정이야. 뭐 요런 다양한 단일팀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